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뭐 레드윙 역사부터 뭐 plain toe, 뭐 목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쭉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우리가 직접 갖고 온, 우리가 신고 있는 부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호철이 형 먼저 한번.
나는 한쪽밖에 없으니까.
형 근데 집에 목토, 아니, 그러니까 목토, 목토 아닌가?
<clears throat>
white toe 몇 개 있잖아.
이거랑 똑같은 걸로 검정 색깔 하나 더 있어.
스웨이드?
스웨이드로. 둘 다 스웨이드야.
근데 왜 안 갖고 왔어?
어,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니, 똑같아도 스웨이드 그, 그게 좀 다르잖아.
아, 그게 달라? 아, 오늘 조금 뭔가 좀, 어,
아니 왜냐면 지금 형이 이걸 신고 하고 벗고 양말 신고 지금 찍고 있어갖고, 아니 하나 갖고 오지 그거 얼마나 무겁다고.
그런가? 아, 아니 어차피 똑같아.
그러니까 아니 꼭, 아니 꼭 그냥 챙겨오랄 땐 안 챙겨오고 쓸데기 없이 모자 오십 개씩 갖고 오고 이상해 진짜.
야, 다르면 갖고 오려고 했는데. 어쨌거나 집에 있는 게 지금 총 두 족밖에 없어요. 세무, 스웨이드, 플레, plain toe, 아까 round toe라 했나?
스웨이드.
round toe 부츠. 이거를, 이거의 other color 검정색 하나 더 있고. 이거를 사게 된 계기가,
그 검정색이 어디 별주일까요?
아, 그게 내가 산 게 별주야?
별주예요.
나 그냥 레드윙에서 산 거 아니었어?
그게 일본에선 빔즈 exclusive 모델.
아, 그래? 아, 나도 몰랐네.
사실 그게 뭐냐면은 그냥 일본 내에서는 빔즈에서만 판매한 거야. 빔즈 뭐 로고가 들어가 있거나 하진 않고 그냥 빔즈, 빔즈라는 샵 별주 모델로 exclusive로 발매했던 제품인데, 어쨌든 그래서 그,
음, 음, 아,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 그래서 족형이나 이런 거는 스페셜하게 뭐 거-, 건드리지 않고 그냥 칼라만 이렇게.
아, 이게 똑같아 그냥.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거를 내가 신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옛날 자료 같은 거 보면은 내가 관심 있는 시기가 구십 년대 중반에서 또 이제 공공 년대로 넘어가다 보니까, 어, 우라, 우라라 계열이고, 그리고 좀 뭐 인스타 같은 데서도 그쪽 자료를 찾다 보면은 결국 나오는 게 과거 붐 매거진이라든가 뭐 다른 어떤 길거리 스냅샷?
우라라, 음. 겟온, 스마트,
어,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디렉터들이나 샵 스태프 진짜 멋있는 사람들 이미지 되게 많이 나오잖아.
음. 카메라 좀 보고 얘기해 주면 안 돼?
그런 샵 스태프들? <laughs> 디렉터들이나? 근데 어, 뭐 여러 명이 몰렸어도 누구 한둘씩은 꼭 신고 있는 거야.
이거, 이거지 이거.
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사고 싶더라고.
음.
아, 이거 어떤 걸 살까 내 나름대로는 고민을 했었는데, 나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랬는지 몰라도 본능적으로 나도 이 round toe, 어, plain toe를 선택을 하게 됐고, 무엇보다 내가 그때가 약간 옷 입기에 조금 흥미를 좀 잃을 때였거든.
음. 손이 많이 가니까 제일 많이 신게 되는 컬러니까. 어.
이거를 사고 나니까 옷에 대한
진짜 믿기, 믿기지 않겠지만 옷 입기 흥미를 잃을 때가 한 오 년 주기로 한 삼 일 정도가 있어.
그 주기야.
어.
근데 이거를 신고 항상 똑같은 바지를 입었는데 내 스스로가 너무 새롭게 느껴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반스나 컨버스로 떨어지는 핏이랑은 또 다르게 착용자만 알 수 있는 그 약간 부츠끈을 조였을 때, 아, 그 느낌 있잖아.
아, 그치. 그거는 그 맛은 못, 그 맛은 못, 잊- 못 잊지.
어, 그 느낌 있잖아. 그래서 와, 이거, 야, 이거다.
그 맛은 못 잊지. 이, 요거랑 특히 컨버스 끈 꽉 조일 때 그 느낌.
그래서 바로 하나 더 샀지. 음, 음. 이미 어떻게 보더라도 내가 신발을 약간 넉넉한 옷 사이즈를 선택을 해서 끈을 조여서 압박이 안 되면은 내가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야.
음, 음.
약간 헐, 조금이라도 헐렁헐렁하다 그러면 자신감이 없어져. 그래서 나도 고쳐서 조여서 묶고 조여서 묶고 하고도 풀어지면은.
그리고 예전에 형이 이백구십까지 산 적 있어, 부츠를. 유에스, 유에스 십일 사이즈.
나 옛날에
내가 그거 미쳤다고 왜 사냐고 저랬 했는데 결국 기억나요? 그때 엄청 세일할 때 이백구십.
아, 아니 근데 나는 옛날에 삼백십까지도 했던 사람이라.
아니 그거는 뭐 진짜 옛날 그냥 구십 년대 얘기고, 구십 년대는 나도 그 얘기한 게 아니라 부츠인데 형 그때 그때 한번 저거였던 것 같아.
아, 이제 그 얘기하자고 그러는 거 아니었어? 어. 그치?
백맨인데 목토로 된 백맨
아, 어, 어, 약간 겨자 색깔.
기억났어요? 그 이백구십 샀잖아.
어.
그건 진짜 발이 한 이만큼 남았을 것 같아.
그래서 나 불편하다는 기억이 없는데. 어.
근데 그런 적도 있었고, 그 이거는 나도 개인적으로 이 plain toe로 요 tan 컬러는 진한 인디고 컬러든 hard wash된 인디고 컬러든 블랙이든 뭐 그레이든 모든 옷에 잘, 잘 받는 진짜 최고의 컬러라고 생각돼서 요거랑 이제 그냥 올- 그 일반 블랙 그리고 오로라색까지 세 가지 컬러는 어 그냥 모든 걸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음, 오른색까지. 나 하나 뭐 물어봐도 돼? 그 예전에 내가 너가 갖고 있던 걸로 기억했는데 팔았던 걸로 기억해. 근데 에릭 클랩튼 콜라보 모델이었나?
에릭 클랩튼 시그니처 그게 레드윙 백 주년 때였나?
시그니처. 어. 아, 그 기념에 맞춰서 딱 나온 거야?
이천오 년도 발매 모델이야.
어, 그 정도야. 근데 그때 그 모델이 베이스가 뭐였어? 목토가 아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
이거 이거 이건 이건데 여기가 다 끈이 아니라 여긴 후크로 된 거였지.
맞지? 이건데 뭐가 다른 거야?
두 개가 그 스피드 훅이라 그러나?
아, 어, 스피드 훅이라 그래.
뭐, 어, 뭐 그거로 된 건데 그것도 어 그것도 내가 그 당시에 그 지난해 샀어요.
아, 그 차이였어?
지난해에서 지난해 사가지고 나 그거 그때 이십만 원 팔았어.
그니까. 아, 지난 기가 막혔던 게. 아, 나 누구한테 팔았는지 기억해. 지금 생각났어.
어
근데 너는 군대 휴가 와서도 지나인을 들리, 들렸었잖아. 휴가 기간에도.
그- 왜냐면 그때 레드윙이 사고 싶은데 이제 시내가 <laughs> 지금 우리 현재 내 와이프가 이제 휴가 나올 때마다 뭘 사줬어. 뭐, 뭐 갖고 싶어?
그니까 대단해. 열려야 열려.
이러면 그 막 루이스레더 사달라 그러고 레드윙 사달라 그러는데 다 사줬단 말이야. 그래갖고 나 진짜 지금 열심히 봉사하면서 헌신하면서 살고 있잖아. 나 오늘도 나 빨리 가서 오늘 분리수거해야 돼 오늘.
그때는 그러니까 뭐 그거는 너나 나나 똑같은 거야.
어.
음수도 버려야 되고.
음수
그, 그때는 스마트폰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휴가 나가기 직전에 나가면은 뭘 요구해야지 하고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건 없었잖아. 그냥 우연히 왔다 갔다 하다 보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거지. 그때는 인터넷으로 뭘 볼 수는 없지만 그건 있었지. 지나인 간 뭐가 있다. 이번에 어떤, 그냥 지나인이 그 당시 좋았던 게 뭐냐면은 미국에서도 거기는 미국 이제 직영으로 운영된 매장이었는데 미국에서 그 지나인이 레드윙 딜러를 오래 했던 샵이라서 옛날 재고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었어.
음,
근데 미국에서도 인기 없고 한국에서도 인기 없는 모델이지만 그게 그 당시에 일본에서 엄청나게 프리미엄 많이 붙은 그런 게 있었어.
괜찮은 게 있어 또. 어,
그럼 나는 가서 그런 것만 사는 거야 그냥.
어.
사다가
내 기억에 약간 그 오너 사장님 분이 약간 한국말 약간 어눌하고 약간 이무송 씨 좀 닮지 않았어?
목, 목동엽 사장님이었던 것 같아. 목동엽.
아, 이름까지 기억해?
아, 형, 형진 씨 왔어? 왔어요? 아, 형진 씨 진짜 이거 나이스한 거 하나 있는데 한번 이거 핏, 피팅 한번 해볼까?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어.
핏 괜찮아? 막 이러면서
나 지금 그 약간 싸게 해놓은 거 이렇게 몰아놓은 한쪽 벽면 나 지금도 기억하거든.
거기서 뭐 싸게, 어, 쌀, 거기서 진짜 그 당시 시세로는 일본 가격 대비 오분의 일 가격 정도에 살 수 있는 레어템이 많았지.
그게 살 거 많았어. 근데 강남역에 그것도 찾아가야 되잖아. 약간 나 내가 기억하는데
예, 예전에는 딴 데 있다가 나중에가 이제 좀 초지, 어, 국기원 사거리에서 가까운 쪽으로 바뀌었고,
난 나중에 기억해. 그러니까 그 건물 보면 이게 레딩을 파는데 안 파는데야 뭐 방송 댄스학원 간판 달려있고 어디 이렇게 찾아 올라가야 되잖아.
어디 빌딩에 삼 층에 사 층이었, 이, 이, 삼 층이었으니까.
우리 세대는 뭐 얘기해봤자 모르겠지만 나도 건너 건너 소문만 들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한때 우리 때는 뭐 닥터케이 뭐 이대 무슨 막 목토로 된 거 막 이런 거 유행하고 막 이중 레이어드 구라로 이렇게 붙은 거 이중 레이어드 티 쫄티로 입고 무슨 막 그런 닥터케이 신고 다니고 그런 애들 거의 국민 패션이었어.
음, 닥터케이. 이준호에 뭐냐면은 티셔츠 속에 티가 있잖아? 그 안, 안쪽에만 뭐 이렇게 또 덧대갖고 레이어드 된 것처럼 구라로 만든 그런 게 있었어.
흰 티 받쳐 입은 것처럼 여기 하나 붙이고 여- 반팔에 여기 하나 더 붙이고 어, 어, 그런 거에다가 건빵 반바지 입고 무슨 싹 어디 저기 에버랜드 직원처럼.
음,
근데 그 당시에도 진짜 레드윙을 알고 사는 사람들이 수요가 있었는데 그때 내 기억으로는 휘문고 앞에가 그거를 벽
있었어요. 그러니까 강남역 매장 있던 데서 형이 알고 기억하는 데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있는 곳이었어요, 거기가.
그래 그게 휘문고 앞인가? 아무튼 휘문고 근처에 있다고 그랬었거든.
그게
굳이 내가 가지는 않았어. 근데 내 주변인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게 시작이었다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
내가 아마 그때 거기서 샀을 거예요, 고등학교 때.
그럼 네가 그건가 보다.
지나인 전이니까. 어.
그게 원조야 거의.
그때가 완전 그냥 생뚱맞게 전철역에서도 멀었고 전철 내려서 한참 걸어가갖고 그땐 그래도 매장이 위에 있지 않았고 일 층에 있었어.
일 층이야. 그 근데 어 근데 나도 이제 친구의 표현에 의해서 이제 들은 기억인데 무슨 도시계단 같이 막 그렇게 돌았거든.
일 층이야. 레드윙 간판 붙어 있었고.
근데 너는 어떻게 알고?
그때 네이버 검색해서 갔지. 네, 아, 다음 검색했나? 다음 시절이니까 다음 검색해서 갔다.
아
왜냐면 그 레드윙 매장 한국 레, 레드윙 뭐 검색해보면 어떤 그 학교 같은 게 있는데 길치잖아. 존나 돌았어 그 동네에서.
그러면 가격 그러면 그 지불은 캐시만 받는 거야?
그 당시에
그 당시.
뭘, 나 카, 카드로 산 것 같은데, 엄마 카드로.
아,
그때 뭐 내가 살 능력이 없으니까 고등학교 때니까 한 십만 원 후반?
가격은 좀 괜찮았었나 모르겠네. 어쨌거나 지난해 사장님이 아니라 너무 다른 분이.
아니, 그때도 지난이었는데 그때 목, 목사장님이 아니라 그 아버님이었는지 그랬을 거예요.
아, 그래? 어.
그러니까 미국에 살고 계시고 다들 살고 계시는데 나중에는 예, 그 목사장님이 이제 한국에서 진행하다가 또 나중에 철수하고 다시 가고, 그러니까 레드윙 처음에 코리아 설립한 거는 구 대표님이시고, 어, 그 전에 얘기한 거지.
아. 그 집안이 뿌리를 내렸구나, 레드윙을. 어. 아, 그렇지. 나는 그 전을 얘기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구 대표님 있을 때는 사실 나도 레드윙을 좀 편하게 신었던 거고, 그냥 막 협찬을 해주시고 그냥 선물을 주시니까.
음.
근데 예전에 나도 레드윙에 대해서 난 진짜 레드윙에 미친놈이었었어.
그 아메리칸 캐주얼을 알게 되고 나서 레드윙 얘기에서
흰 털이 코 속으로 다 들어가려고 그랬고 지금 흰 코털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걸 좀만 내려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아니 그 말고 그쪽. 어, 됐어 됐어.
왼쪽 오른쪽이라 얘기하지.
일단은 이제 형 거 소개했고, 어, 요거는 이제 이것도 똑같은 스웨이드 소재로 된 레드윙 목토, 어, 목토 부츠고, 요, 어, 아, 이거 순정끈은, 아, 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이, 원래는 노란 끈인데, 이건 레드윙 코리아에서 선물로 그때 우리 저기 오더할 때 내가 부탁드렸더니 우리 강주임님이 검은 끈을 몇 개 보내주셔갖고 잘 쓰고 있고, 이건 좀 loose한 핏 바지.
순정끈? 어. 어, 나도 탐나네.
진짜 loose한 핏에 엄청 잘 어울리는 거라. 그리고 이게 두 개는 되게 나름 올드 레드윙이에요. 이건 이천 년대 초반에 스투시 콜라보레이션으로 발매됐던 스투시랑,
이거는 좀 접사를 찍어야 되겠다. 임각.
어, 이거는 스투시, 그리고 이쪽에
이것도 순정끈이야? 스투시?
이건 수-, 원래 순정끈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스투시 custom made 라벨이 붙어있는, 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요즘에 내가 약간 좀 옛날처럼 막 슈프림 스투시 뭐 이런 것도 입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신으려고.
오. 와, 이게 간지인데? 에이징이면 가죽이면 옛날에 우리가 사십 년대 부츠 신었던 거잖아.
음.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
음. 아, 이거 세 개가 이거였네? 아까 에릭 클랩튼도 이거 세 개가 그랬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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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식이었다는 거지?
그리고 어, 이거는 베이프에서 베이프랑 이제 레드윙 콜라보 모델 천구백구십팔 년도쯤 만들어진 걸로 기억하는데, 어, 요거는, 이거는 여기 알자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베이프 사루,
근데 더 잘 찍어야 되겠는데? 음각이 여기서도 보일랑 말랑이야. 알자 마크까지 있고 여기도 있어. 음.
사루가 이렇게 있는. 그러니까 얘네들도, 얘네는 월, 아, 여기 앞에 에이프스타 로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에이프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고,
어, 어, 어. 근데 모양이 되게 잘 잡혔다, 저쪽이.
요것도 그 현재 신고, 신고 있는 부츠는 이 정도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레드윙도 사실 많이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갖고, 어, 내가 그냥 신고 있는 것들만 좀 소개를 하려고 갖고 왔고, 그 made in 유에스에이지, 그 레드윙이 made in China는 형 그 기어 쪽.
근데 이게 좀 다른데? 질감이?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해도 너
아, 저희가 오늘 라이브 때문에 좀 급하게 찍느라 좀 디테일하게 설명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모르는 건 검색해서 찾아봐 드리고 아는 건 바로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말, 말.